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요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꺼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사랑은 내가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완성하신다. 사랑은 내가 시작하고 하나님께서 완성하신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쓴 목적을, 쓴 이유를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죄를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죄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또 주님의 사랑 안에 살기 위해서 이 요한일서를 쓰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 없이 살아가는 것, 죄를 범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빛의 인생이요 하나님과의 사귐의 인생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가 없습니까? 우리 안에 죄가 있죠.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같이 착하게 생겨 보인 사람도요, 죄가 있습니다. <laughs> 마음속에 죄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죄가 없다라고 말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라고 또 1장에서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하신 분은 누굽니까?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대언자, 중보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 분이 계시니 그분은 누구라고요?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것을 2절에서는 우리뿐만 아니라 세상을 위하여서 화목제물로 죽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희생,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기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능히 죄를 이기고 주의 사랑 안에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며 주님 안으로 주의 빛으로 들어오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사도 요한이요, 죄를 이기는 비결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계명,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옛 계명은 무엇입니까? 율법이죠. 그 율법의 핵심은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주셨는데 뭐 하라고 그랬어요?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건 뭐예요? 사랑하며 사는 것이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사랑하며 살고자 하는 것이 빛 가운데 사는 것이고요. 사랑하면서 살고자 하는 것이 그리스도와 사귀는 것이고 하나님과 사귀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귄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빛을 통해서 사랑하면서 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찬송을 부른 것처럼 내 마음속에 주님의 크신 사랑이 충만하면요, 화목하게 되고요, 기쁨이 넘치게 되고요, 세상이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우리 주변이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감을 통해서 어둠을 쫓아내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요, 사랑하고자 하더라도 뭐가 있다고요? 죄가 있고요, 한계가 있어요. 이게 우리의 문제잖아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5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사랑으로 살고자 하는 자는 뭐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뭐 한다고요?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려운 말은 아니에요. 나는 사랑으로 시작하려고 그러는데 내가 하는 사랑은 작은 거예요. 부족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뭐 하는 거예요? 밀어서 완성시켜주는 거예요. 제가 덴버에 있을 때 우리 아이가 이 쿠폰을 팔더라고요. 무슨 활동하는데 이 뭐 쿠폰을 팔아요. 이 할인 쿠폰 있잖아요. 이것을 팔아요. 그걸 팔아가지고 그 금액을 도네이션 하면 뭐 티켓을 주나 봐요. 근데 이 쿠폰 하나가 5불이에요. 그걸 팔려고요. 이제 팔아야 되잖아요. 성도님들도 사주기도 하고, 교회 성도님 사주기도 하고, 이웃들도 사주기도 하잖아요. 열심히 팔려고 하더라고요. 열심히 팔려고요. 그래서 그걸 도네이션 하려고 하는 거예요. 되게 많더라고요. <laughs> 그 되게 많은 걸 왜 받았는지 <laughs> 모르겠어요. 그래서 팔았는데 5개밖에 못 팔았어요. 20개인데.
15개 남았어요. 그래서 판 대로 돈을 주면 되는, 갖다 주면 되는데 이걸 보고 부모가 어떻게 해요? 다 사죠. 그래서 다 사서 주잖아요. 너 다 팔았다 그러고 도네이션 해라 학교에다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열심히요 사랑하려고 해요. 열심히 용서하려고 그러고 열심히 용납하려고 그러고 열심히 주의 뜻 안에 살려고 그러고 열심히 십자가를 지면서 화목에 주님께서 화목 제물이 되는 것처럼 나도 화목하려고 그래요. 그때 우리가 부족한 게 있잖아요. 막 사랑하려고 했는데 사랑 안 받아주고 내가 애쓰려고 해도 내 애씀을 받아주지 않고. 근데 누가 밀어줘요? 하나님이 밀어줘요. 그 아름다운 마음을 주님께서 사랑하셔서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사랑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의 사랑이 헛되지 않도록 그 사랑을 완성시켜 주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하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완성하려고 그러면, 내가 그 사랑을 완성하려고 하면 할 수 없어요. 나도 인간인지라 할 수 없어요. 근데 내가 하려고 시작한 이 사랑의 마음을요, 하나님이 완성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완성시켜 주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사랑의 반대말이 뭘까요? 미움이죠. 그래서 형제를 미워하는 것을 또 말씀하고 있어요. 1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둠은 형제를 미워하는 거예요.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는 순간부터 뭐가 있어요? 어둠이 찾아오는 거예요. 빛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두운 거예요. 근데 이 설명이 참 재밌어요. 시골이거나 어디 빛이 없는 데가 있잖아요. 지금 추석이라서 보름달이 이만큼 떠 있는데요. 지금 비가 와가지고 안 보일 텐데요. 어제는 밤에 보니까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보름달인데 초승달도 보이지 않는 어두운 밤이 있어요. 저 시골에 그런 적이 있거든요. 어디 산속을 건너서 집으로 와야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두우니까 길이 아닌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넘어지게 되죠. 가지에 옷이 걸렸는데 마치 누가 귀신이 나를 잡는 것처럼 <laughs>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옷이 걸렸는데 이게 귀신이 나를 잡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럼 막 겁나가지고 막 뛰다 보니까 옷 찢어지고 넘어지고 얼굴 다치고 가시에 찔리고 안 보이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을 제가 경험한 적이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미워하는 마음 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길이 보이지 않아. 인생의 길이 보이지 않아. 마음속에 미움이 있으면 넘어지고 상처받고 뭐 하나 건들면 가지에 옷이 걸리면 두려움이 생기는 것처럼 뭔가 안 좋은 일 하나만 생기면 두려워서 무서워서 막 뛰어가는데 오히려 더 상처받고 쓰러지고 넘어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게 미움의 특징이에요. 미워하면 뭐가 있기 때문에? 어둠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어둠 가운데 있으면 상처받고 무너지고 쓰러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빛 가운데 있으면 어떻습니까? 빛이 딱 있으면 뭐가 보여? 길이 보여요. 길이 보여요. 길이 아닌 곳과 길인 곳을 보여요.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상처도 받지 않아요. 왜냐하면 길로 가기 때문인 거예요. 길이 보이기 때문에 마음에 뭐가 있어요? 평안함이 있어요.
그 길을 따라서 갈 수 있는 즐거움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움을 끝내는 것은 뭡니까? 그것은 사랑하며 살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부족한 마음일지라도 용서하며 사랑하려고 살려고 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우리의 사랑을 완성시켜 주는 줄 믿습니다. 미워하면요, 그 사람이 나의 영원한 족쇄가 돼요. 아세요? 미움은요, 족쇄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미워하면 그 사람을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그러잖아요. 더 마음이 미워지니까. 안 보는데 그 사람에 대한 소식이 들려요. 하루 종일 기분 좋았어요. 하루 종일 기분 좋았고 막 즐거웠는데 자는 순간에 누가 갑자기 뭐 전화 와서라든지 아니면 옆 사람이 그 사람의 이야기를 딱 하는 순간 뭐가 돼요? 마음이 <laughs> 어둠이 찾아와. 그래서 하루 종일 기쁜 마음도 사라져버리고요. 즐거운 마음도 사라져버리고 또 아침에 또 그 이야기를 들으면 하루 종일 찝찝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어둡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주의 이름으로 십자가를 붙들고 주께서 행하신 것처럼, 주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화목제물 되신 것처럼 내가 주님이 행하신 그 사랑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라고 기도하고 나가면 뭐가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임해요. 성령이 임해요. 그리고 능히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지도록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끊지 못했던 미움의 끈이요, 딱 끊어져요. 자유로워져요. 행복해져요. 어떠한 것에도 쓰러지지 않는 강한 믿음의 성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성도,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사랑을, 우리의 기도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게 사랑하며 살겠다라고 결단하는 저도 늘 넘어질 때가 참 많습니다. 왠지 이해가 되지 않고 왠지 받아들이기 힘든 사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내 마음속에 어둠이 찾아오고 기쁨이 사라지고 평강이 사라지고 즐거움이 사라지고 찬송의 소리가 줄어들고 또 근심 속에 살 때가 있습니다. 주님, 미움으로 인하여서, 사단이 주는 미움으로 인하여서, 또 근심으로 인하여서 그 어둠 속에 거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우리가 사랑하겠다라고 결단하며 나갈 때 주의 빛이 임하고 주의 사랑이 우리를 도와서 능히 우리의 사랑을 완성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크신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당시 한번 사랑하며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랑하며 살고자 할 때 무너질 때가 있고 넘어질 때가 있고 또 용서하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밀어주시고 십자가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견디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모든 것을 완성하여서 빛의 자녀의 열매를 맺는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